자, 이어서 남자 성인 삼 부 평영 오십 미터 경기입니다. 오주호, 황준, 방준수, 김주한, 양승민, 김호종, 김정호 선수가 출발했습니다.
스타트는 사 번 레인이 좋았고요.
네. 하지만 팔 번 레인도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자, 모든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레이스를 펼치고 있고요. 절반을 넘어섰습니다. 자, 사 번, 오 번, 팔 번. 아, 칠 번이군요. 네, 김정호 선수죠.
어, 각축전이 펼쳐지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 사 번의 김주한 선수가 조금 앞서 있는 가운데 과연 일 위는 누가 될지 마지막 터치 싸움이에요.
어, 오 번 레인이 앞서 나옵니다.
자, 마지막 순간!
아하!
오! 사 번 레인 김주한 일 위입니다.
네, 사 번 레인의 김주한 선수가 이 스트로크 타이밍이 좋아가지고 먼저 터치를 할 수가 있었어요.
네. 그렇군요. 아, 타이밍 싸움에서 앞섰던 김주한이 일 위, 그리고 양승민이 이 위를 기록했고요. 칠 레인의 김정호가 삼 위였습니다.
네, 삼십팔 초대를 두 명이 기록하게 됐네요. 아, 세 명이 기록하게 됐네요.
세 명입니다. 네. 어, 대단히 치열했던 첫 번째 조의 경기 삼십팔 초 공팔과 삼십팔 초 사구, 칠오까지의 기록이 나왔습니다.
네. 이제 두 번째 조의 경기를 펼치고 난 이후에 종합순위를 또 봐야겠죠?
네. 일 레인 이창민, 이 레인 한승민, 삼 레인 김병훈, 사 레인 김남기, 오 레인 신윤성, 육 레인 김민성, 칠 레인 최윤용, 팔 레인의 양종철 선수입니다.
현재 삼 번 레인이 비어 있습니다.
출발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
스타트는 오 번 레인이 가장 빨랐고요.
네. 자, 최윤용 선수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들렸고요. 앞선조에서 가장 좋은 기록은 삼십팔 초대 넘어설 수 있을지.
삼십오 미터 구간을 이십육 초 정도에 주파를 했습니다.
자, 그렇습니다. 자, 사 번, 오 번 레인 그리고 칠 번 레인 선수가 빠릅니다.
어, 빠른데요?
과연 어, 칠 번 레인인가요?
네.
네, 삼십육 초 칠공. 일, 이, 삼 위가 다 바뀌었습니다.
삼십칠 초대를 두 명이 기록을 하게 됐고요.
네.
최윤용 선수가 삼십육 초대를 기록을 했습니다.
와, 최윤용 선수 응원을 크게 받았는데 응원한 보람이 있겠네요.
네.
수가 이, 삼 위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죠. 김남기가 삼 위, 신윤성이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
네. 영 점 영삼 초 차.
어, 네. 어쩌다 수영, 더블유제이 스윔, 청새치 세 팀에서 순위권을 나눠 가졌습니다. 자, 남자 성인 사 부로 넘어갑니다. 출발했습니다.
어, 스타트 좋아요.
네. 남자 성인 사 부는 딱 한 조에서만 경기가 펼쳐집니다.
일 번 레인 빠릅니다. 네. 청어람의 김성주 선수가 가장 먼저 출발을 했고요.
네.
어, 역시 김성주가 차이를 많이 벌리면서 중간을 넘었습니다.
스트로크 속도가 남들과는 다르죠?
남들과는 다르게, 다르게가 아니죠.
네.
빠르게, 남들보다 빠르게 잘 기억이 안 나네요.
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.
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
네, 아무튼 빠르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
네. 보법, 영법이 달라요.
네, 영법이 다른 김성주가 삼십칠 초 사사의 기록으로 일 위입니다.
네. 네, 좋은 기록 보여주면서 일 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.
성인 삼 부에서 뛰었더라도 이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었고요. 자, 이어서 어쩌다 수영의 정성준 선수인가요? 아, 이재우 선수가 이 위로 들어왔습니다.
삼십칠 초대를 기록하게 되면서 남자 사 부는 이렇게 종료가 됐고요.
네.
어, 이 위와 거의 한 칠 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
어, 그렇네요. 김성주의 압도적인 레이스를 볼 수가 있었고요.
마지막 완주까지 터치! 네.
네. 어, 숨이 넘어갈 것 같지만 너에게로 달려가서 터치패드를 터치하고 세레모니까지.
네. 이렇게 끝나고 나면 옆에 있는 이 라인 줄이 있잖아요. 레인 줄.
네.
아, 굉장히 구세주 같습니다.
아, 저거 저거 잡아야 돼. 저거 잡아야 돼.
네, 저 잡아야 돼요.
네.
<laughs>
<laughs>